여러분, 들리나요? 혹시? Oh my god! 돼요? 지금 앤톤이가 와이파이 얻으러 갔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끊겨서. 음, 잘 들려요?
응, 됐나?
잘 들려?
자, 나가세요.
나가세요. <laughs>
아,
아, 빨리 가. 잠깐만. <laughs>
또, 또 끼고 싶어서.
낄래요? <laughs> 누구냐고요? 누구냐면 엄청 신, 시고 달콤한 과, 과일, 과일 형이에요.
말하고 아는 게 신기하다.
음.